안녕하세요. 명상 심리상담사 진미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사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알바를 세 개씩 하고 잠을 세 시간만 자며 열정적으로 사는 사람의 영상을 보며 불안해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괜히 불안해져서 뭐라도 해야 할 것만 같습니다. 쉬면서도 죄책감이 듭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자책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지독하게 게으른 걸까요? 요즘 유튜브를 통해 치열하게 갓생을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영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부족하고 못나게 느껴진다고요. 자꾸만 자책을 반복하며 스스로를 더욱 채찍질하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분들에게 그런 영상을 과감하게 끊으라고 말씀드립니다. 부지런하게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사람들에게 교훈을 얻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영상을 찾아보며 불안감을 키우고 스스로를 계속해서 비난하는 것은 나의 정신을 갉아먹습니다. 나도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의욕이 생기면 좋겠지만 오히려 못난 자신을 탓하며 사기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 사람들처럼 해보려고 자신에게 맞지 않는 높은 목표를 세웠다가 실패하면서 더 무기력해지기도 합니다. 갓생을 살며 무언가 성취한 사람들의 성공 신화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에게 특별한 가치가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토록 열정을 쏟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정말 그 일을 좋아해서든 혹은 보람차서든 그 일이 자신에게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들을 따라하겠다며 억지로 잠을 줄일 게 아니라 먼저 나에게 중요한 가치 있는 일을 발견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의 가치 혹은 사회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를 발견할 때 열정은 저절로 따라올 것입니다.
둘째는 갓생 사는 사람들의 성공 신화 속에 게으름과 휴식은 생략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산 사람이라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애쓰며 살지는 않았습니다. 때로는 조금 쉬기도 하고 게을러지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런 시간을 통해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원하는 일에 열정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는 의도했든 아니든 간에 생략되기 마련입니다. 갓생에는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니까요. 그러니 게으르다며 나를 너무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열심히 갓생 사는 그 사람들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열정과 그 사람의 열정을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싶은 나만의 가치를 찾고 때로는 휴식도 허락해주세요. 가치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처음부터 나의 가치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경험과 시행착오의 결과로 나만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니까요. 또 예전에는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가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는 조금씩 다릅니다. 따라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를 찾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은 여러분의 삶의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갓생 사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가치를 추구하며 걸어가 보세요. 나만의 가치를 찾는데 도움이 되는 가치 탐색 명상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나만의 가치를 향해 걸어가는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마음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